쉬는 날, 사실 저 쉬는 날에 핸드폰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뭐랄까요? 그냥 진짜 누워만 있어요. 아! 명상을 해요. 진짜 좋아요. 뭔가 굳이 길게 하지 않고 짧게 하더라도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고 진짜 쉰 느낌 추천합니다, 여러분. 한 번씩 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오, 전 저희 영상 찾아보는 거 진짜 좋아해요.
공룡을 원하는 것 같은데.
자, 이제 그만. 너무 어울리지 않아요? 저희 뉴진스 영상 많이 찾아봐요. 되게 버니즈 분들이 영상을 되게 재밌게 편집을 잘 하시더라고요.
I just want to hear mine.
나를 전화해! 바로 당장 지금! 얼마나 적극적인데. Don't let anyone else take you because you're mine, okay?
본인이
말해봐, 느껴봐. 얼마나 적극적인데. Say it to me. Feel it for me. 너만 원해. 내가 전해. 널 좋아한다고.
그만해.
아, 잠시만요. 저 있어요.
그만!
그리고 아!
그만!
응.
민지 씨는 본인 얼굴이 봐도 봐도 질리지 않나요?
<laughs>
민지야!
누가 했어?
이 질문 너무 마음에 들어.
누가 이 말했어? 저는 너무 재밌었는데요. <laughs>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뉴진스 민지였습니다. 안녕!